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또외 코미또 해외여행 갑니다.
또 해 아니야?
코또외, 아, 코또해 김해공항에 와 있습니다. 당신 뭐 먹을 거? 육회 비빔밥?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 아주 맛있겠다. 임당인 저는 샐러드부터 먼저 먹고 <laughs> 혈당 낮춰주는 거 한 잔 마시고 시작. 건강한 거 해치고 싶지 않아. 빨간색으로. 그런 느낌?
맞으니까. 아까 거기서 물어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설탕 그거 비교.
추워요. 추워. 눈 오는 중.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드디어 찾았다. 이온 ATM기. 과연 비밀번호는 뭐게요? 아빠 힘내.
와, 배고파.
<laughs> 나도 배고파. 여러분 눈이 와 대박이야. 어떡해. 만발의 준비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위스도 갔다 왔어.
그래, 이 정도는 껌이지. 아, 근데 어디로 가더라? 기다려봐. 와, 여러분. 와, 미쳤다. 와. 아, 여러분, 호텔에 왔습니다. 드디어. 인간 눈사람이 돼. 비 오니까 택시 타고 가기. 검색해봐. 가라쿠 스프 카레. 저는 브로콜리를 추가하고 감자도 추가했습니다. 맛있다고 해가지고.
정말 맛있겠네.
매운맛 5단계.
왜?
맛있는 먹어봐봐.
응. 내가 먹어보게.
이거 왜 먹어? 언제 먹어?
응? 브로콜리 추가하란 이유를 알겠다. 감자는 의외로 그냥 감자인데.
난 맛있는데.
음. 고기 맛있다. 내가 먹방은 당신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런가?
그런 것 같지 않아?
인정.
18,000원. 파인애플 하고 난 귤.
오렌지.
아, 오렌지. 자꾸 귤이라 한다. 오렌지. 뭘 봐? 응. 당신 얼굴 크기만 해.
얘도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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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어? 이제야 눈이 떠졌네.
스프 카르보나라 낫다.
<laughs> 알았어.
걔는 별로? 빵이 잘 다르네.
응.
먹어볼래?
근데 난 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난 이거.
진짜? 다행이네.
안 다른데?
뭐하지? 당신 입술 내가 빨갛게 해줄까?
使 ったメイクが保存されて、他の
<laughs>
メイク履歴を反映できるよ。
눈이 또 억수같이 내린다. 왔다가 놨다가 왔다가 놨다가.
융프라우보다 날씨가 더 안 좋습니다.
<laughs> 융프라우보다? 거기는 완전 싸대기잖아, 완전. 서서서서. 눈이 내일까지 온다고 해서 뭐 마음껏 맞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진짜 올해 눈 다 맞았다. 이렇게 눈 맞을 일 없다, 우리.
미카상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고생했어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하트 만들었어요. 여러분, 맛있게 생겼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먹어보세요. 눈이 안 커지네.
음, 그냥 생각한 맛이에요.
맛있어? 생각한 맛이다. 맛있어요.
생초콜릿 케이크보다 낫다.
골드짐 비닐봉다리.
오케이.
좋아요?
Yes.
골드짐에서 쇼핑하고 13만원치 쇼핑.
13만 원치.
3개 사서 13만원치.
우박 아이가?
우박? 우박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알갱이인 것 같아.
알갱인데?
맞네, 우박이다. 우박 떨어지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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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여러분 보이죠? 알갱이 같이 생겼죠? 이건 알갱이가 맞아.
덮밥도 있다.
진짜?
밥도 있어.
우동 먹으러 왔어요. 한국은 메뉴판 있어서 좋다.
네.
그래, 치킨가스 카레 우동. 나는 그냥 새우튀김 우동. 맛있다. 한국 우동인데 더 담백하다. 카레 우동. 이 집은 담백해서 좋다. 뭔가 막 확진하고 그런 거 없어. 아, 네.
Thank you.
지금 시각 6시 11분입니다. 어둡죠? <laughs> 혼자 우산 쓰고 가는 남편. 논편. 키노토야라고 소프트 아이스크림 맛있다고 해가지고 후식 먹으러 왔어요. 5,500원.
첫입 먹어봐.
<gasps> 아빠가 저렇게 한 물떡이 진짜 아빠 싫어할 듯. 응, 눈 커졌다. 맛있어? 응? 오케이.
밤양? 밤양.
나 어디 아픈 사람 같네. 맛있다.
정겹게.
응. 숙소 1층 너무 이쁘다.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7시 여행 끝! 헤헤.
따따라따. 역시 전신 거울 있고. 와, 당신 여긴 진짜 도쿄랑 차원이 다르다. 맞지?
Really, really nice.
화장실 갑자기 하나 있고 샤워실 딱 있고 차원이 다르다 여기는. 고생했다 신아야.
인지용.
아 근데 당신 나 그거 닮았다. 오징어 게임의 그
오성태?
탑 친구. 아니 오성태 말고 탑 친구 있잖아.
아, 아, 음,
하면서 막 마약 좋아하는 애. 물떠가 고생했다. 여러분 그거 뭐지? 오늘 팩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눈 바람을 너무 많이 맞은 것 같아가지고 팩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냥 양치나 해. 혼자 말하는 줄 알고 대답해주는데. <laughs> 여러분, 제가 또 임당 산모지 않습니까? 오늘 먹은 게 보자. 7일, 14일. 이거다. 이게 오늘 우동 먹고 새우튀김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45분 걸어서 92 나왔어요. 역시 여행 와서는 막 먹어도 되나봐. 그리고 이게 스프 카레 먹고 1시간 정도 걸어 다녔더니 86. 뭐더라? 육회 비빔밥. 육회 비빔밥 먹고. 오늘 혈당이 아주 좋아요. <laughs>